첫 번째 거는 첫 번째 언박싱은 힌스에서 네일 컬러들을 샀고, 이거는 밤, 너무 유명한 제품이죠. 궁금해서 이렇게 한번 사봤어요. 누드톤으로 하는 걸 거의 좋아했었고 가끔씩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이런 레드톤을 썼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했고 세 개 사면 하나 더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색깔이 귀여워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얼굴에 되게 수분을 가득 머금은 그런 광을 낼 수 있는 밤인데 저는 요렇게 약간 여리여리한 톤의 컬러로 골랐습니다. 요렇게 살짝 광이 도는 제품이고 컬러는 굉장히 자기 피부 톤이랑 잘 어우러질 수 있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톤이에요. 은은하게 핑크를 머금은 그런 톤입니다. 이 그림에 그려진 단발머리 대통령 묘정이가 만든 헤어 제품들인데 이번에 또 이렇게 새 제품이 나와서 사봤어요. 이거는 완전 고농축 팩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머리가 엄청나게 얇고 많이 손상되어 있는 손상모거든요. 건조하고 얇고 두피 예민하고 손상돼 있고 그래가지고 집중 케어용으로 헤어팩을 새로 샀고, 얘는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지금 나오려나? 이렇게 폼으로 나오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이쪽은 제가 방금 발랐던 쪽이고 여기는 안 바른 쪽이에요. 여기는 보면 되게 푸석푸석해 보이잖아요. <laughs> 애가 좀 윤기가 없고. 근데 여기는 제 파마 컬은 잘 유지가 되어 있는데 보면 되게 촉촉해요. 엄청 촉촉하고 윤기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 아, 이거는 좀 더 살 걸 그랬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약간 부시시한 머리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 진짜 강력 추천입니다. 짠! 요렇게 엄청 귀여운 맨투맨이에요. 심플한데 이 초록색 레터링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어요. 입으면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맨투맨 같은 거는 좀 크게 입는 건 좋아하는데 핏도 되게 넉넉해서 뭔가 귀여울 것 같아요. 또, 또 제가 요즘에 <laughs> 캡모자에 완전 빠졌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운 컬러가 있어가지고 노란색 컬러로 샀어요. 이렇게 세트로 같이 입어도 엄청 예쁠 것 같죠? 그냥 청바지에 맨투맨이랑 모자 딱 쓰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추리닝 바지들을 샀어요. <laughs> 편한 게 최고야! <laughs> 약간 요런 또 버터 컬러의, 어, 추리닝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바지 길이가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서 좋더라고요. 요렇게 바지랑 같이 입으면은 엄청 귀엽겠잖아? <laughs> 근데 또 여기 어울릴 신발이 없네. 신발은 뭘 신어야 될까? 또 봄에는 좀 밝은 팬츠 입고 싶을 것 같아서 하얀색 어, 조거 팬츠를 샀어요. 얘도 이렇게 가운데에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 크롭 티에다가 자켓 해가지고 약간 애슬레저, 애슬레저룩 <laughs> 약간 어, 스포티한 느낌으로 캐주얼 룩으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 컬러까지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언박싱은 얘는 제가 산 건 아니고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거거든요. 짠! 요렇게 너무 귀여운 모양의 가방을 보내주셨어요. 요렇게 들어도 되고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는 너무 귀여운 모양의 가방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가방 추천해달라고 했을 때 픽했던 그 디자인인데 특히나 요런 브라운 톤은 진짜 사계절 내내 어느 룩에 들어도 너무 찰떡일 것 같아가지고 얘도 아주 데일리로 딱일 것 같아요. 미니백 치고는 공간도 되게 넉넉해서 가볍지만 넉넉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언박싱 끝!
봄 옷들 산 거 또 조금 왔는데 제가 박스는 먼저 혼자 뜯었고 어떤 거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제 색깔 취향의 변화에 대해서 인정하기로 했어요. 레몬, 버터 이런 따뜻한 톤의 노란색을 제가 좋아하게 됐습니다. 봄에는 확실히 이런 노란색이 너무 환하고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얘는 약간 레몬색에 가까운 노란색인데 이런 까베기 무늬나 여기 소매 디테일이나 이렇게 허리에 귀여운 포인트가 있는 가디건이에요. 날씨 조금 더 풀리면 청바지에 가볍게 걸치고 플랫 슈즈나 운동화 같은 거 신고 나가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저의 최애 컬러인 하늘색 니트를 샀어요. 반팔 니트. 제가 파스텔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런 하늘색을 좋아하거든요. 저한테 잘 어울리기도 하고 굉장히 귀여운 포인트들이 많더라고요. 보면 여기 단추 디테일도 되게 귀엽고 이런 펀칭 무늬나 소매도 살짝 볼륨감이 있고 여기가 모아지면서 팔도 얇아 보이고 귀여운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청바지에 딱 가볍게 입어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머리띠랑 같이 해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심플한 크롭티를 하나 사고 싶었는데 심플한 글씨가 박혀있는 디자인을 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재입고를 기다렸다가 이 디자인으로 샀어요. 그래서 얘도 청바지랑 입어도 딱 기본으로 예쁘고 조거 팬츠랑 활용해도 좋고 아니면 슬랙스 셋업 같은 거랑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데일리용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이 가방 두 가지는 아는 언니 유튜브를 보다가 <laughs> 홀린 듯이 결제한 가방들이에요. 색깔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톤들이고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바로 get했습니다. 얘네는 캐주얼해도 괜찮고 약간 러블리한 코디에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미니 버전의 하늘색을 샀고 베이지색은 요 큰 사이즈로 샀어요. 요 사이즈는 진짜 넉넉하게 가득가득 뭐든지 넣어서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오늘의 데일리 룩입니다. 거울을 거실로 옮겼어요. 데일리룩을 좀 더 밝고 환하게 잘 찍어보기 위해서. 이 니트 기억나시는 분? <laughs> 이 니트가 가을에 언박싱 찍었을 때 내돈내산 아이템이었었나요? 거기서 제가 보여드렸던 니트인데 이거 지금 처음 입어요. <laughs> 이제 봄 지나면 이 옷을 한 번도 못 입을 수도 있겠구나 해가지고 오늘 꺼내서 입어봤습니다. 요즘 벌써 날이 슬슬 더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식해 멤버들 중에 한 명이 수비드 머신을 샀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오늘 집에 초대받아가지고 다 같이 수비드를 맛보러 갑니다. 그래도 밤에는 쌀쌀하니까 이렇게 가죽 자켓 하나 걸치고 갈게요. 이 가죽 자켓의 정보는 없어요. 왜냐면 엄마의 오래된 옷장 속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모임은 저녁 여섯 시고 그 전에 제가 도자기 클래스 갔다가 가야 돼가지고 이렇게 아주 멋진 언니처럼 입고 소소하게 도자기를 <laughs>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드릴까요? 아, 예요? 그냥 마시세요. 어차피.
마스크를
아, 어떻게 드릴까요?
마스크 잠깐.
마스크 내려드릴까요? 아, 그걸 몰랐구나.
<laughs>
<laughs> 아, 네. 되, 되셨어요? 그 정도는? <laughs> 그냥 드세요 이랬는데 <laughs> 막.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묻었어요 혹시 마스크에? 안 묻었어요?
안 몰랐어요. 아, 그렇게 생각을 못했네.
음.
어.
선생님의 sweet함이 항상 유튜브에 나와요.
아, 진짜.
<laughs>
또 바빠지는 거네요.
유아는 엄마 앞에 앉아야겠다.
성공! <laughs> 이번 주에 지나가면서 길에 핀 벚꽃들 보셨나요? 매년 봐도 어쩜 이렇게 예쁜지. 겨울 내내 자신이 어떤 나무인지도 모르게 앙상하게 있다가도 자신의 계절에 보란 듯이 환하게 핀 벚꽃을 보니까 괜히 기특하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우리의 계절은 어디쯤일까요? 과거에 지나갔을까요? 미래에 있는 걸까요? 아니면 지금일까요? 정확히 언제인지는 몰라도 매년 찾아오는 봄처럼 우리의 인생에 여러 번 찾아오지 않을까요? 각자의 겨울이 지나고 각자의 봄에 꽃을 피우고 또 꽃이 지고 그리고 또 다음 계절이 오고 그렇게 때마다 환하게 피어날 모두의 계절 그리고 모두의 봄. 추운 겨울 다 지내고 꽃필 차례가 바로 그대 앞에 있다. 소소하고 사소한 이야기 다음에 만나요.